빵 먹다가 무슨 일이에요? 소미야, 이제 앉아봐. 자, 이제 다음으로 넘겨보세요. 책 넘겨봐. 응, 책 넘겨봐. 오, 이젠 책을 보러 갔어요. 소미는 무슨 책을 보고 싶을까요?
이거.
그거 보고 싶어요? 책이 갖고 싶을 땐 뭐라고 해야 돼요? 소미야, 책 달라 그럴 땐 뭐라 그래야 돼?
아까 엄마 거.
<laughs> 신발 벗고. 소미야, 장난치지 말고. 신발, 다른 신발도 하나 벗어야지?
응.
신발 둘 다 벗고. 둘 다 벗어. 그렇지. 왼발도 벗어.
엄마.
응. 신지 말고 벗고. 엄마처럼 벗고 나오세요. 그렇지. 다른 한 대도 벗어. 너무 꽉 꼈어? 빼. 옳지. 옳지. 거기다 놓고 화장실에 놓고. 그 안에다 놓고 와.
아니.
바닥에 놓고 와.
이거,
응, 거기다 놓고 와.
이거.
응, 거기다 놓고 와. 옳지. 옳지. 정리까지 하는 거야? 어이구.
사진이다.
응. 아, 이쁘네. 그렇지. 이제 나오세요. 옳지.
엄마 가요.
엄마 거랑 소미 거랑.
미라.
응, 소미 거랑. 이제 나와. 응. 그렇지. 문도 닫고. 옳지. 문 닫아.
응?
문 닫아.
문 닫아?
응, 닫아. 옳지. 이제 여기 소미 의자에 앉아. 여기 의자에 앉아. 엄마가 로션 바르자.
간단해. 사려는 물건의 이름이 어떤 글자로 시작하는지만 알면 되거든. 도착할 거야.
그래? 난 색종이나 끈을 자르는 데 쓰는 싹둑싹둑 가위.
아우, 잘 바르네. 아빠 회사 갔어. 아빠한테 윙크 한번 해줘. 아빠 보내줄게, 이거. 윙크! 메롱! 사랑해요. 한번 해줘. 사랑해요.
너한테 지도하지 말자고 했더니 그 엄마가
구매를 확인하신 후 카드를 단말기에 인식시켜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대기번호와 영수증을
그래? 오늘 그럼 태율이 생일 파티라서 그거 생일 선물인 줄 알아. 소미가 가져가면.
응.
그거 가져가면 태율이가 생일 선물인 줄 알고 고마워 소미 언니 하고 가져갈걸? 그거 놓고 갈까? 가져가고 싶어? 가져갈 거야?
응.
그래, 그럼 일로 나와. <laughs> 엘리베이터 타세요. 가세요. 소미야, 그거 누구 주려고 가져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져가는 거야? 자, 열렸다. 가자.
소미야, 이거 누구 거야?
그니까.
소미 거? 소미 사줘 이거? 이거 소미 아직 안 샀는데? 이거 소미 사줘? 어이구.
예쁜 내 얼굴. 예쁜 소미 얼굴. 소미다. 이쁜이다. 자고 일어났어요. 사과 먹고 있어요? 응. <laughs> 소미가 혼자 그렇게 신었어? 또 다른 한쪽도 신어봐. 이야, 진짜 대단한데? 우리 애기?
응?
응? 소미가 또 신어봐, 혼자서. 응. 발 열고 어떻게 그거 방향도 알았어? 그렇지, 발 넣고.
하고.
아이고.
응, 응, 응. 응.
일어나? 일어나서 해봐. 응. 그렇지. 그렇게 하면 쏙 들어가?
아고.
아이고, 들어갔어?
또.
옷도 다 입었어? 준비됐어, 솜이? 응. 응, 이리 와. 그거 들어. 옳지, 이야. 소미야, 엄마가 들까? 얘 누구야? 솜이야? 솜이 아닌 것 같은데? 솜이 도아 아니야, 도아?
응.
도아인가? 도아야?
아미야.
소미야? 소율이 아니야?
응.
소율인가?
하나.
다나?
응.
다나야? 안녕, 다나야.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침 흘렸어. 왜? 뭘 그렇게 유심히 보니, 소미야?
그거는 캐치 그 아니 뭐야 티니핑 아니잖아.
너 이제 그런 게 보여? 이솜이?
그거 좋아?
응?
알겠어.
왜? 왜?
이거 먹을래? 엄마 다 달라고 하죠.
이 손가락 너무 작아.
아우, 공주놀이에요, 둘이?
내가 소미가 공주고 내가 왕자야.
가만히 있어, 소미도.
소미가 공주야.
어, 왕자님이 공주님한테 발라주는 거야?
응. 응, 언니 고마워.
내 소미.
언니 고마워. <laughs> 엄마 이쪽으로 갈게.
립스틱도 발라줄게요.
엄마 일로 왔어. 너만 글로 와.
엄마야, 엄마, 엄마, 엄마.
안녕?
가자, 소미야.
안녕? <laughs> 아이고.